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 안과의 우영제 원장입니다. 자, 최근에 안과계에서 핫한 이슈가 하나 올라왔는데요. 바로 노안을 치료하는 안약이 미국 FDA를 통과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전까지는 노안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돋보기를 쓰거나 아니면 안경을 쓰시거나 수술을 받으셔야 됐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안약으로 노안을 치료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내용 궁금하시면 채널 고정해 주세요. 보통 우리 사람들이 가까이를 보기 위해서는 눈에서 크게 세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한 가지는 눈이 안쪽으로 살짝 모이는 건데요. 이건 아마 어렸을 때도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거 들고 있다가 이렇게 가까이 오면은 눈이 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건 가까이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눈이 자동적으로 가까이 방향을 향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동공이 살짝 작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눈 안에 들어있는 수정체라는 작은 렌즈 하나가 두께가 살짝 두꺼워지면서 가까이로 초점을 맞춰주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같이 일어나야 우리가 글씨를 볼 때 좀 더 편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서 눈 안에서 특히나 이 수정체의 탄력이 감소하기 시작하면서 가까이 볼 때 충분하게 초점이 맞지 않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노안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대개 40대, 보통 한 40에서 45세 언저리부터 가까이가 조금씩 안 보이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존에는 이 노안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돋보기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백내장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백내장이 있는 분들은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노안을 같이 교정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가 노안을 느끼고 있지만 병원에서 검사했는데 아직 백내장이 없어요. 혹은 눈이 많이 안 좋아서 수술로 노안을 교정할 수가 없어요. 혹은 수술 받는 게 너무 걱정이 되고 두려워서 수술을 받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나는 노안으로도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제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 희소식인데요. 간단하게 안약을 점안해서 노안을 개선시키고 치료할 수 있다는 안약이 나왔기 때문에 일말의 희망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약은 엘러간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뷰이티라는 안약인데요. 약의 성분은 필로카핀 염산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분이 새로 개발된 성분은 아니고 기존의 다른 안과 혹은 내과적인 분야에서 열심히 쓰여오던 약입니다. 이 필로카핀 염산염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 있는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역할이 눈에서 딱 일어나게 되면 동공이 작아지고 수정체가 두꺼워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마치 우리가 가까이를 볼 때 일어나는 현상이 비슷하게 생겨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약을 이용해서 가까이를 보는데 도움이 되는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노안 치료용으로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이전부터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약을 점안제로 만들어서 눈에다가 써보니까 생각보다 동공 축소가 많이 일어나고 수정체가 생각보다 많이 두꺼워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점안하고 나서 보니까 동공이 너무 작아져서 밤에는 사물이 잘 분간이 되지 않는 현상이 생기고요. 또한 수정체가 너무 두꺼워지다 보니까 가까이는 어느 정도 보이게 됐는데 반대로 멀리가 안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 FDA를 통과한 약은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도 가까이는 최대한 보이는 방향으로 약물을 조금 더 정제하고 개발을 해서 제품을 출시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약사에서 이 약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한 700여 명의 40에서 55세 분들을 대상으로 약을 30일간 점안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점안하신 분들과 점안하지 않은 분들을 비교해봤더니 점안한 분들에게서 시력 개선, 특히나 근거리 시력이 2단계 이상 향상되는 결과가 나타나고 반대로 멀리 볼 때도 시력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아주 우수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약을 점안하고 약 6시간 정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루 한 번씩 점안하시면서 우리가 일상 활동을 하는 동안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 그래서 이 약이 다시 예전처럼 노안이 없는 상태로 영구적으로 돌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약이 굉장히 희소식이 될 수는 있겠지만 한 번쯤은 이제 생각해 볼 부분들이 있는데요. 한 가지는 노안은 보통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많이 느끼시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약을 테스트하신 분들이 40에서 55세 정도의 경도 혹은 중간 정도의 노안을 가지고 계신다는 점인데요. 이 이상으로 노안이 진행하면은 안약의 효과가 아마 크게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 필로카핀이라는 약의 성분 특성상 고령에서 사용했을 때 몸에 전신적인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점도 충분히 염두에 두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 필로카핀 염산염이 노안 치료용으로 또 많이 쓰이지 않은 이유가 이 약을 장기간 많이 썼을 때 눈 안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행히 이번에 나온 뷰이티라는 약은 그런 염증 반응이 아직은 보고가 되어 있지 않아서 안전성 측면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보지만 이런 점도 우리는 충분히 고려하고 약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오늘은 최초로 미국 FDA를 통과한 노안 치료 점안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이제 막 미국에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언제부터 통용이 되고 시작이 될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지만 약이 도입이 된다면 시도해볼 가치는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